안녕하세요. 밀크티맘TV의 로렌입니다. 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 해줘요.
오늘은요, 제가 아이들 치아 발치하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드리려고 해요. 저희 딸 제이와 같이 얘기 나눠요. 제이야, 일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이 몇 살이에요?
이제 봄방에서 이제 8살이 돼요.
아, 봄방학을 해서 지금 집에 있답니다. 제이는 초등학교 입학을 앞두고 있고요. 이제 8살이 되는 초등학교 1학년 언니랍니다. 네, 제이가 근데 여러분, 제이 2 해볼까요? <laughs> 네, 제이는 지금 6개 치아, 위에 2개, 아래 4개, 6개 치아를 발치를 하고 지금 아래 4개는 난 상태예요. 위에는 원래 더디게 난대요. 그래서 앞니는 지금 기다리고 있는 상태고. 그런데 보시면 네, 아래 이 가운데 2개는 잘 났는데 양쪽 2개가 뒤쪽에서 난 거 보이세요? 네, 치아 배열이 조금 삐뚤삐뚤해요. 그래서 이 사연을 좀 얘기를 해드리려고 해요. 제이 같은 경우에는 저희 친정 어머니께서 예전 방식이죠. 이렇게 실로 묶어가지고 흔들흔들해서 그렇게 2개를 벌써 뽑아주셨어요. 저는 그게 너무 무서워서 옆에서 보지도 못하겠는데 어머니가 그렇게 2개를 발치를 해주시고 나머지 4개는 치과에서 뽑았어요. 그런데 치과에 이제 뽑기 전에 흔들려서 가면 아, 어머니 2주 있다 오세요. 또 가면은 일주일만 더 흔들었다 오세요. 계속 요새 속된 말로 뭐죠? 빠꾸를 먹어서 다시 가기 때문에 이번에는 제가 진득하니 기다린 거예요. 오랫동안 좀 기다렸거든요. 그런데도 이제 흔들려서 거의 빠지기 직전 상태인데도 계속 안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치과에 이제 갔어요. 갔는데 그쪽에서 이제 선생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제이는 이게 임의적으로 뽑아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 이유인 즉슨 제 일반 치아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반 치아는 아이고구구 <laughs> 떨어져 버렸어요.
너무 죄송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제가 손으로 보여드릴게요. 요 정도 사이즈예요. 이게 작아서 잘 집히지도 않아요. 보이세요? 네, 이렇게 작아요. 이렇게 작아서 너무 귀여운 생쥐 이빨 같아요.
아야.
그런데 이 문제의 치아는 와, 이거 핀셋으로 잘 잡혀요. 너무 크거든요. 뿌리 보이세요? 뿌리 보이시죠? 네. 이건 제이가 이거 뽑고 나서 저희 가족들도 놀래고 뱀파이어 이빨 아니냐고 막 마녀 이빨 아니냐고 그랬거든요. 뿌리가 이렇게 깊은 거예요. 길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단단히 박혀 있어서 이 아이는 나오질 않았던 거예요. 나오지 않고 계속 박혀 있고 안에 있는 영구치는 나와야겠지. 그렇기 때문에 뒤에서 뚫고 나와버린 거예요. 그래서 치열이 가지런하지 못하고 그 아이가 이제 뒤에서 밀려서 나온 거예요. 근데 차츰 앞으로 나온다고 하는데 교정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좀 여자아이라 속상하긴 한데 어차피 교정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기에 괜찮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께 꼭 해드리고 싶은 얘기가 너무 이제 검색이나 주변 얘기에 의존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도 네이버 검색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네이버 검색을 많이 해서 참고를 많이 했죠. 아이들 이제 키울 때 저도 첫애기 때문에 발치 시기, 유치 나는 순서, 7세 아이 너무 늦은 거 아닌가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근데 결국엔 제이한테는 하나도 맞지가 않았어요. 그런 거 이제 보편적인 어떤 큰 방향을 잡아줄 수는 있어도 이 세부적인 거는요, 굉장히 아이들마다 case by case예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의존하지 마시고 뭔가 이상하다 싶으시면 바로 전문가를, 치과 의사 선생님을 찾아가서 찍어보고 조언도 구하고 적극적으로 그렇게 하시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거 언제 뺐냐, 아니, 이거, 이 말이야는, 왜 안 아팠냐면, 이제 저가 뭐지, 마취할 때만 좀 따끔했는데, 그리고 나서는 안 아팠어요.
네. 네. 네, 마취할 때만 좀 따끔했대요. 여러분들 이렇게 8살짜리 아이도 치과를 무서워하지 않는답니다. 저도 좀 본받아야겠어요. 이건 제이한테. 네, 여러분들 지금 발치하는 얘기에 대해서 잘 들어보셨나요? 이제 아이들 이제 너무 귀여운 이제 유치나고 발치할 때 되면은 이제 그것 때문에 좀 검색도 해보시고 하실 거예요. 저희 이제 유튜브 저희 채널도 참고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같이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
계세요.
제이도 인사.
안녕히 계세요.
네, 제이가 좀 치아가 빠져서 발음이 좀 세요. 이해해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 이해해줘요.